안녕하세요. 책방고양입니다. 인생의 꿈을 향해 나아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에이징 브레인의 저자이며 의학박사 티머시 R. 제닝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50년 전만 해도 많은 사람들이 가장 겁낸 진단은 암이었다. 그런데 지금 우리는 아마 알츠하이머 병을 가장 무서운 진단으로 느낄 것이다. 인류사의 문제로 급부상한 치매는 의료 수준이 점점 향상되면서 인간의 수명이 길어진 결과이며, 이제 사람들은 단지 더 오래 살고 싶은 게 아니라 삶다운 삶, 즉 더 건강하고 행복하고 알찬 삶을 원한다. 다행히 장수할 뿐만 아니라 더 삶답고 건강하고 활기찬 삶도 가능한데, 바른 선택이 모이면 독립과 활력은 물론 명민한 정신까지도 유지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오늘은 에이징 브레인이란 책에서 의학박사 티머시 R. 제닝스가 들려주는 치매를 예방하는 검증된 4가지 방법을 담아보았습니다. 치매란 뇌 조직이 손상되어 기억력과 최소한 한 가지 다른 인지력이 영구 손실되는 모든 병을 총칭하는 단어다. 참고로 인지력이란 문제를 해결하고 정리하고 계획하는 능력, 언어를 정상으로 구사하는 능력, 흔한 물체를 식별하는 능력, 옷의 단추 채우기나 신발 끈 묶기 같은 단순한 운동 능력 등을 말한다. 그리고 치매의 원인으로는 머리의 외상, 여러 번의 뇌졸중, 감염, 뇌조직을 서서히 파괴하는 만성 대사 문제 등이 있다. 알츠하이머 병은 뇌에 발생하는 신경퇴행성 변화를 지칭하는 단어이고, 알츠하이머 치매는 그 병으로 인한 증상, 기억력 상실과 인지장애를 총칭하는 단어이다. 치매 예방을 위한 4가지 방법. 건강을 증진하고 노화를 늦추고 치매 위험을 낮추고 뇌를 젊게 하는 구체적 행동을 4대 핵심 요인으로 나눌 수 있는데, 바로 신체 운동, 정신적 자극, 스트레스 관리, 영양식과 생활 방식이다. 치매 예방법 첫 번째, 꾸준히 운동하라.
운동이 치매 위험을 낮추고 노화를 늦추는 이유는 전신의 산화 스트레스를 감소시키고 뇌 건강에 이로운 다양한 단백질 생성 및 새로운 신경세포의 생성을 촉진시킨다. 또한 기분을 향상하는 물질을 뇌에 더 많이 생성, 분비되게 하고 인슐린의 감수성을 높이고 체중을 줄여주기 때문이다. 권고할 만한 최적의 운동은 다음과 같다. 운동을 새로 시작하기 전에 주치의와 상의한다. 늘 강도를 낮게 시작하여 서서히 높여간다. 그래야 부상을 피할 수 있다. 정신적으로 즐거운 운동을 택하고 본인이 싫어하는 운동은 삼간다. 유산소 운동, 중간 정도라면 하루 30분씩 주 5일, 격렬하게 하려면 하루 20분씩 주 3일, 근력 운동 최소 주 2일, 유연성 운동 하루 10분씩 주 2일. 치매 예방법 두 번째, 정신을 자극하는 활동을 꾸준히 하라. 뇌를 건강하게 유지하려면 뇌를 써야만 한다. 뇌를 쓸 때 추가로 생성되는 인자들이 뇌를 건강하게 할 뿐만 아니라 새로운 학습에 해당하는 신경망까지 새로 만들어낸다. 그러므로 꾸준한 활동으로 정신을 자극하라. 퍼즐 맞추기, 성경 공부, 외국어나 새로운 스포츠나 음악, 미술 배우기, 강의 듣기 등이 좋은 예다. 그리고 왈츠나 탱고 배우기, 탁구나 테니스처럼 심신의 자극이 병행되면 특히 더 유익하다. 치매 예방법 세 번째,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라. 스트레스 관리란 스트레스를 무조건 피한다는 뜻이 아니라 전략을 개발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내면의 평안과 행복을 유지한다는 뜻이다. 스트레스를 관리하지 못하면 스트레스 회로와 염증 연쇄 반응이 더 자극되어 노화가 촉진되고 치매 위험이 커진다. 병리적 스트레스를 줄이는 구체적 행동은 다음과 같다. 남을 용서하라. 가해자를 용서하면 스트레스 회로가 진정되고 염증 연쇄 반응이 완화된다. 건강한 관계를 가꾸라. 갈등 관계는 뇌의 스트레스 회로와 면역계를 차례로 자극해 염증 인자의 수치를 높인다. 관계가 건강해지려면 건강한 사람이 되어야 하는데 건강한 사람은 자신을 다스릴 줄 안다. 후하게 베풀라.
어떤 식으로든 꾸준히 자원봉사를 하는 사람은 몸이 더 건강하고 혈압이 안정되고 처방약 복용이 줄어든다. 또한 독립생활의 기간이 길어지고 치매 위험이 낮아진다. 자신에게 맞는 종교를 가져라. 종교를 가지고 기도, 묵상 또는 참선을 하는 사람들은 불안과 스트레스가 낮다. 치매 예방법 네 번째, 노화를 늦추는 건강한 식단을 선택하라. 음식물이 나를 만든다 라는 옛말을 들어보았을 것이다. 그 말 속에는 많은 진리가 담겨 있다. 인체 조직은 각자가 먹는 영양분과 소재로 만들어진다. 당분과 포화지방이 많은 식단은 염증과 산화 스트레스를 증가시켜 노화 과정과 뇌기능 쇠퇴를 촉진한다. 반대로 과일과 견과, 곡물, 채소, 냉수성 어류와 올리브유가 많은 식단은 항산화제와 필수 영양소를 공급해 염증을 완화하고 노화 과정을 늦춘다. 대체로 가공식품일수록 몸과 뇌 건강에 더 해롭다. 책방 선비님들, 오늘은 에이징 브레인이라는 책에서 치매를 예방하는 4가지 방법에 대해 담아보았습니다. 장수하는 직업군을 살펴보면 성직자와 오케스트라라는 이야기가 있다고 합니다. 우스갯소리로 깨달음이 많아서 라고 하는데요. 생각을 많이 하다 보면 뇌를 써야 하는 일이니 그런 결과가 나온 게 아닐까 하고 생각해 봅니다. 오늘 들려드린 내용을 잘 실천하셔서 치매 예방 차원에서라기보다 삶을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방법으로 실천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치매라는 손님을 맞이하지 않는 방법입니다. 책방 선비님들의 건강하고 행복한 인생을 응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보내세요. 그리고 오늘 밤도 잘 자요. 책방 고양이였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